짠! 제가 핸드폰을 바꿨어요. 아이폰 십육으로. 언박싱부터 찍고 싶었는데 급하게 이거 안에 있는 자료 옮기고 필름 붙이고 하느라 이미 개봉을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이폰 십육 이백오십육 기가고 짠! 겉에 디자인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진짜 실물로 보면 진짜 깨끗한 화이트여서 정말 예뻐요. 이번에 새로 추가된 이 카메라 버튼 그리고 여기 액션 버튼 이렇게 있습니다. 살짝 바뀐 거는 여기 이 부분이 원래 폰은 업데이트 전이어가지고 이렇게 안 떴는데 바뀌어서 좀 새로운 폰 같기는 해요. 이 액션 버튼은 길게 누르면 벨소리 끄고 켤 수 있고 카메라 버튼 누르면 바로 카메라로 들어와집니다. 오늘은 뮤지컬 하데스타운 재관극 하러 가는 날이에요. 지금 좀 늦어가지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he sun can just stop hiding out. The windows will open and sing like birds that are spreading their wings. So every night I stare at the moon just to check if she's still looking blue. Don't know who you are yet. You seem a bit hard to get, but I know you're out there. I just wait for the day where the sky will spread open its clouds, so the sun can just stop hiding out. The windows will open and sing like birds.
<clears throat> 용인에 사는 친구를 만나러 갈 건데요. 한창 요새 운전 연습 중이어가지고 처음으로 혼자 한 시간 이상의 장거리를 한번 운전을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아직 왕초보라 좀 긴장이 많이 되긴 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없어서 쏘카를 빌려야 돼가지고 꼭 가져가는 물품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요 초보운전 스티커입니다. 이거 없이는 도로에서 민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요거를 붙여놓고 운전합니다. 그리고 케이블. 어, 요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연결할 때 카플레이를 주로 써서 이렇게 유에스비 타입인 케이블 들고 다니고, 안경이에요. 제가 평소에도 많이 쓰는 안경인데 블루 라이트 차단이랑 밤에 빛 번짐도 같이 되는 안경이어서 밤 운전이 필요할 때는 안경을 가지고 갑니다. 근데 오늘 빌린 차는 셀토스 빌렸어요. 연수 중을 타기 전에 먼저 붙여줍니다. 이게 자석이라 붙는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제가 왜 셀토스를 빌렸냐면 연습할 때는 거의 레이나 이런 경차로 연습을 하긴 했는데 최종적으로 제가 몰고 싶은 차가 에스유브이여가지고 먼 거리 가는 김에 한번 빌려봤습니다. 차폭감을 잘 생각하지 않으면 긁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심히 한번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이거 뭐야?
아, 이게 크림이 아니었네. 나 크림인 줄 알았는데 낚였어.
나도 크림.
초코였다. 도너스가 아니고 빵이네.
그러게.
크림빵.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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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는데?
십일월엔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이 돼.
근데 진짜 연락 안 오더라.
맞지?
응. 난 저번에 말했잖아.
너가 촬영하고 편집한 거 있어? 촛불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약간 나도 모르겠어. 어디서 지금 이 서류가 자꾸 떨어지나. 오늘 하루 종일 운전하고 이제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차도 많이 막히고 집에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주신다고 했으니까. 이거 교수님을 가리면 안 돼요. 저보다 지금 이게 중요한 <laughs> 이제 찰나의 순간이 또 썼는데 나오. 아, 빨리 예나님 카페모카 가져가시라고. <laughs> 카페모카 가져가시라고. 편집본 보고 어떻게 편집할지 좀 얘기하고 이제 더 이상 저희끼리 뭐 어, 어.
어, 주의해주세요. 사실 이걸 너무 템을 너무 다양하게 해야 돼. 해볼 만한 컷들이 좀 있었어.
여러 얘기가 나올 수 있고 거기 어쨌든 맞는, 맞는 화면이 들어가 있으면 괜찮다고 그 느낌이랑 맞는 톤으로 바뀌긴 했더라고요.
이게
난 새우 안 먹을 거야.
뭐? 새우가 포인트 아니야?
새우 안 먹어도 맛있는 거 아니야? 맛있어 보이는데.
새우가 포인트 아니야?
새우 싫어요.
알겠어.
지금 둘 중에 하나네.
뭐가 동그란 거야? 나 동그란 거 말고.
피레가 피레가 동그란 거야.
안심, 어. 기다려.
먹어.
그러니까 본 거 같지 서면에서? 어?
아, 딱이다.
가까운데 이거? 신기한 거. 내 머리 색깔 진짜 갈색이다.
아, 너무 마음에 드네. 아, 우리 좋다, 좋다, 보기 좋다, 보기 좋다, 얘들아.
마음에 들긴 해.
몰라, 아예
여기도 이게 같이 나오네.
뭔데 그거는?
네가 먹었던 돈가스 중에 제일 맛있던 데가 어디야?
구이?
백구이?
뭐 이런 데도 좋네.
그
그냥 안심이 자신 있어서 넣어주고.
그런 거 같아. 예를 들면 나 안심에 너무 자신 있는데 사람 딴 걸 시켜 먹고 실망하면 억울하잖아.
내가 집에서.
돈가스 돈가스 다섯 개 먹었잖아. 다섯 개도 안 먹었. 다.
그러니까 아이, 아이 진짜. 알.
채령이 이제 프링글스 한 통 다 먹어봤어? 나 엄청 나 잘 먹지 않아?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야. 나 프링글스 한 통 어떻게 다 먹어? 한 번에? 한 번에?
배부르고 문제가 아니라
근데 일단 프링글스는 내가 안 좋아해.
자가비.
어, 자가비 좋아해요. 다 핥으면 소독해줘래. 우리가 그래서 많이 먹은 척하는 거네.
우린 밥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우린 밥 많이 먹었어, 진짜.
음, 더 보여줘.
그래, 아니 솔직히 이 밥이랑 돈가스랑 비교하면 사실 똑같아.
이사 들어봐.
밥을 흘린 게 아니고.
몇 개 흘렸다.
메모리 컴퍼니.
이 번 일 등. 그러니까 순위를 말하자면 이, 일, 삼 순서대로 들어가고 싶어. 니는?
나도.
응.
나도.
아, 아.
일단 이게 결혼했다고 여기서 기억을 그래서 메모리 컴퍼니.
음. 응. 우리가 이거를 두 개나 할 수 있다는 게
어, 너무 맛있어.
아, 이거 궁금해.
어.
아, 그래? 너무 많아, 그러면?
이거 안 먹어. 맛있다.
맞아? 멀어서? 뭐라?
먹는 거래. 무슨 공사일까?
어? 잘 대충인가?
뭐야 이거?
왜?
매수 흐르는 상황이잖아. 잘. 그냥 지금 왜?
엄마야. 이게 뭐
애벌레 같은 게 있어.
나도 못 보겠어. 나무젓가락 들고 되나? 의자 치울게.
그렇게 날려야 되지 않을까? 네, 여기 올라오게. 안 오네. 올라와. 올라.
진짜 용감하다.
이, 그 사월 되면 겁나 많아.
진짜 너무
어, 쟤도 사람 진짜 좋아하나 보다.
진짜
얘도.
모든 강아지.
그럼 내가 강아지가 되면 나 귀여워해줄 거야? 응. 나 예뻐해줄 거야? 지금 예뻐해주면 안 돼.
<laughs> 어떻게 하지?
왜 저래?
좀 부끄러운, 예뻐하면 부끄러워할 거잖아.
그건 맞아.
응. 맛 그때랑 맛도 다르잖아.
응.
진짜?
그러니까 아예
그때가 더 맛있었어.
진짜?
훨씬 맛있어.
어, 훨씬 맛있었어.
왜냐면 그때 촉촉했어.
진짜. 응.
아, 충격적이야. 아, 섭섭해 나. 아, 언제 또 먹게?
하면 줄게. 누가 더 많이 먹냐 대결하는 거 진심.
상대가 안 돼, 나.
진짜 나 순대도 먹고 가, 이거 허파도 다 몇 개 먹었는데?
잠깐만.
난 순대 너보다 더 많이 먹었어. 너 튀김 뭐 몇 개 먹었는데?
떡볶이 백 개.
그치 아니야. 떡볶이 한 개 더 먹었냐 두 개 더 먹었냐.
야, 한 그릇 차이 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니?
좋아요.
그럼 일단 생새우회.
이거 하나만 먼저 시킬 거야?
빨리 먹을까?
그러자.
아니, 어떡하는데, 어떡하는데.
어, 아우, 어떻게 조금만 대가리를 이렇게 해서 확 비틀어줘.
어떡해.
예? 이제 배 쪽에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뜯어가면은 응, 응.
움직여.
어, 움직여.
그냥 빨리 다 까버릴까? 아, 너무 무섭다. 됐다. 너무 무서워 보여. 제발. 아, 너무 움직이지 마.
그 숨통을 죽여버리겠다는 마음으로.
내 부모님의 원수다 이렇게.
어.
아, 마지막이야? 어. 고, 고마워, 아령아. 너 없었으면 못 먹을 뻔했다.
어, 얘 겁나 팔딱거려.
귀엽다.
또 유명해. 그냥 이렇게 되게 유명한 애들이야, 스포츠 중에서.
나도 잘은 모르.
애플 냄새가. 많이 그럼 진짜 달달한. 와인 배 너무 아프지 않아?
난 소주만 먹어도 그 다음날 배
지금 어떻게 꽂고 계신? 그러니까 이 갈퀴가 여기에 닿아서 저처럼 굴러와야 돼요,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Will it feel warm and dry? We can kiss and July. Will it chill down my bones? And I look at my window, To see what the universe has in store for me. People passing by in the street will be smiling at me, 'cause they already know what is it like being in love. The sky starts to roll up its clouds, so the sun.